흑백논리. 남편은 내 인생의 로또예요. 하나도 맞지 않죠. 이런 류의 농담을 들으면 웃으면서도 씁쓸하다. 정말 하나도 맞지 않을까? 우리는 OX 문제에 답을 하듯 판단을 내리는 경우가 많다. 우리 부부는 행복하다. OX. 내 인생은 성공했다? OX. 예, 아니오로 칼같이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일까? 나의 편이 아니면 적으로 여기는 사람이 있다. 성공하지 못했다면 실패로 여기는 사람이 있다. 날 좋아하지 않으면 날 싫어한다고 믿는 사람이 있다. 칭찬을 건네지 않으면 나를 인정하지 않은 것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다. 중간이 없이 좋다, 나쁘다로 결론 내리는 흑백 논리의 인지적 오류를 범하기 때문이다. 이분법적으로 결론을 내릴 수 있는 문제는 생각보다 많지가 않다. 이를테면 오늘 점심을 먹었다, 먹지 않았다. 방귀를 뀌었다, 뀌지 않았다 정도? 양이 많다, 적다 같은 사소한 문제도 사실은 답을 내리기가 어렵다. 배가 부른 것 같긴 한데, 아니, 난 더 먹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. 중간이란 언제나 존재한다. 나에게는 나쁜 사람이 누구에게는 좋은 사람인 경우도 비일비재하다. 그렇다면 그 사람은 과연 좋은 사람일까? 나쁜 사람일까? 답을 내릴 수도 굳이 답을 내릴 필요도 없는 문제다. 흑에서 백으로 가는 길목에 회색의 스펙트럼이 파다하다. 그리고 그 회색은 언제든 다시 백이 될 가능성을 품고 있다.